앞에서 우리가 배운 건 순열이거든? 이 순열의 글자 단어적인 의미는 순서들이 나열된다라는 뜻이야. 그래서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뭐 다섯 명의 학생을 나열시키세요 라고 하면 오, 사, 삼 이렇게 나열하면 됐고, 이건 오 피 삼이라고 했었어. 이해됐지? 이제는 뭐 할 거냐면 조합이라는 걸 배울 건데 순서가 없어. 예를 들어 니네 반에 삼십 명이 있는데 삼십 명에서 청소당번 세 명 좀 뽑아 이렇게 얘기를 해. 삼십 명 너무 많다. 다섯 명이 있는데 그 다섯 명 중에 두 명 좀 데리고 와봐 이렇게 했어. 그럼 그 두 명을 소정이, 서윤이 이렇게 데리고 오나, 서윤이, 소정이 데리고 오나 똑같은 애 두 명 데리고 오는 거잖아. 그래서 얘는 순서가 정해지지 않았어. 그러니까 소연이, 소정이, 서윤이, 서윤이, 소정이. 얘네들은 어차피 똑같은 경우기 때문에 이 똑같은 두 개의 경우를 나눠야 돼. 그러니 오, 오 씨 이라고 해서 앞으로 C라는 단어를 쓸 건데 그건 계산은 오 곱하기 사 똑같이 얘처럼 해주고 얘로 나눠야 돼. 이 곱하기 일. 얘 팩토리얼로. 오 씨 삼은 계산을 어떻게 하냐면 오부터 숫자 세 개. 오, 사, 삼 밑에 얘 팩토리얼 삼, 이, 일 해주면 돼. 그렇게 하게 되면 오, 오, 사, 이, 일, 오, 사, 이, 일. 어? 둘이 똑같은 게 확인이 되거든? C의 특징은 여기 있는 애랑 여기 있는 애랑 더해서 얘가 나오면 똑같은 것들이야. 그럼 육 씨 이랑 똑같은 건 육 씨 뭘까?
육 씨 사.
오케이. 이런 느낌이라 육 씨 사 같은 계산이 좀 귀찮거든. 왜냐면 육, 오, 사, 삼 네 개 나열하고 사, 삼, 이, 일 네 개까지 나열하기 귀찮으니까 이런 거를 찾아서 육, 오, 이, 일 이렇게만 해버리면 돼. 백 씨 구십구 이거랑 똑같은 건 이거 계산하면 된다고.
백 씨 일.
알았지? 계산하는 거 보여줄게. 엔 씨 삼은 삼십오래. N부터 숫자 세 개를 쭈르륵 점점 내려. N, 엔 일, 엔 이. 나 지금 뭐 한 건지 알겠어?
아니요.
오 씨 삼이면 오, 사, 삼이잖아. 빼기 일씩 되잖아. 얘도 빼기 일, 빼기 일 한 거야. 나누기 이거 팩토리얼 삼, 이, 일. 얘도 삼, 이, 일 이렇게 했을 때 삼십오가 나온대. 삼십오. 그러면 뭐뭐뭐 곱해서 삼십오 나오는지를 생각해야 돼. 뭐, 뭐, 뭐 곱하면 자, 이거 얘한테 곱해주잖아. n, n 일, n 이 세 개를 곱하면 삼십오 곱하기 이거 육이지. 삼십오는 칠, 오, 칠, 삼십오. 오, 칠, 삼십오기 때문에 가장 큰 거한테 칠 주면 되는 거야. 그럼 얘는 육, 얘는 오겠지? 즉 n이 칠이란 얘기야. 이해됐어요? 자, 그럼 이 번. 엔씨 사랑 엔씨 육이랑 똑같대. n은 뭘까?
이.
아니지. 자, 오씨 이랑 똑같은 건?
오, 씨, 삼.
어, 그래. 그럼 생각해봐. 여긴 뭐 있었을까?
아, 둘이 더한 거.
n은?
십.
이렇게 하면 돼요. 여기 n뿔 삼 씨이면 n뿔 삼에서부터 시작해서 하나, 하나 줄이고 또 하나 줄이고. 이거 알, 이해돼? 얘에서 시작해서 빼기 일 하고 빼기 일 한 거야. 나누기 이, 일는 n뿔이 씨 이는 n뿔이 n뿔 일, 이, 일 n, n 일, 이, 일. 뭐 뭔지 알겠죠?
이건 뭐예요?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빼기 일 한 거야. 여기서 빼기 일, 빼기 일, 빼기 일. 그럼 전부 다 이를 곱할게. 곱하기 이, 곱하기 이, 곱하기 이. 전부 다 약분 가능하고, 그러고 나면 이건 그냥 전개해야 될 것 같아. 전개하면 n 세제곱. 근데 어차피 숫자 대입하는 게 더 빠르거든? 적당한 숫자를 넣어오는 게 나아. 뭐 얘보다는 큰 숫자가 올 테니 n한테 이보다는 큰 n을 아무거나 하나 정해보는 거야. 뭐 사 같은 거. 사를 넣으면 칠, 육, 오의 곱은 사를 넣으면 육, 오, 사를 넣으면 사, 삼, 사, 삼, 십이, 오, 육, 삼십, 오, 육, 삼, 칠, 이십일. 택도 없네. 숫자 키워야 돼. 오를 넣으면 팔, 칠, 육, 오 넣으면 칠, 육, 오 넣으면 오, 사, 칠, 육, 사십이, 오, 사, 이십. 얘도 택도 없네. 숫자 얼마나 커야 돼? 어? 사라네? <laughs> 나 뭐 잘못 넣었나 보다. 사를 넣을게. 아, 미안해. 여기 씨 이였어. 두 개만 나열했어야 됐는데 내가 세 개 나열하니까 말이 안 된다. 사 다시 넣으면 사, 사, 칠, 육, 육, 오, 사, 삼, 칠, 육, 사십이, 오, 육, 삼십, 삼, 사, 십이. 그러면 사십이. 이렇게 나오는 거지. 이거 해보세요.
이렇게. 유제 일 번. N, 엠마 일, 엠마 이 더하기 이 곱하기 N, 엠마 일, 엠마 이, 삼, 이, 일 했을 때 이 어차피 약분시킬 수 있잖아. 그 밑에 이제 삼만 있는 상태거든? 는 팔십. 요거 지금 생긴 게 요 모습이랑 이거랑 똑같이 생겼어.
네.
치환해. 대문자 A 이런 느낌으로. 그럼 A 더하기 삼분의 A는 팔십. 삼, 삼, 삼 곱하면 삼 에이, 여긴 그냥 A, 삼, 팔에 이십사. 둘이 더하면 사 에이는 이십사, 이백사십. 그럼 사, 육에 이십사.
A는 육십.
A가 육십. 그러면 얘네들이 육십이라는 거야. 이게 육십. 어떤 숫자 세 개를 곱하면 육십이 나오는지 생각하면 돼. 연속된 숫자 세 개. 여기서부터 혼자 다시 해봐. 어? 나 다시. 오 씨 삼이랑 똑같은 건?
오 씨 이.
그렇지. 자, 내가 여기가 별이야. 너 이거 사, 뭐라고 할 거야, 별은?
네.
어? 별. 별이 뭐게? 오씨 별이랑 오씨 이랑 똑같대.
네.
별은?
아, 오 씨 삼.
별은?
삼.
그렇지. 또!
네.
아, 다시. 별은 삼이라고 대답했잖아. 네가 삼이라고 대답한 이유 뭐야?
아, 이 둘이 합쳐서 저 뒤에 있는 게 돼야 돼요.
이거 어떻게 하면 되겠어?
그 알플 일이랑 이알 일이랑 더해서 십이가 돼야 돼요.
그렇지. 그렇게 하면 되고요. 또! 아, 이 별 자체가 그냥 이어도 되지 않겠어? 똑같은 거 맞잖아.
그쵸?
그럼 얘도. 얘네들이 그냥 똑같아도 되는 거야. 이렇게 두 개라서 답이 두 개야.
와.
와. <laughs> 법이 이제 말로 된 문제에서 어떻게 사용을 하냐면 남자 일곱 명, 여자 다섯 명에서 여섯 명 대표를 뽑을 거다. 이렇게 대표를 뽑는다고 말을 하는데 이 대표는 이 여섯 명의 직책이 똑같은 거야. 내가 그래서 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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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 라는 대표를 뽑나 서로서로 막 자리가 바뀌어서 이렇게 이렇게 뽑나 결국 똑같은 애들을 뽑은 상황인 거야. 이해되지? 그러니 차례대로 나열에 육, 오, 사, 삼, 이, 일이 아니고 전체 열두 명인데 그 중에 여섯 명을 뽑을 거예요. 뽑는다 그러면 무조건 C 써주면 돼. 이렇게 풀면 돼요. 그래서 십이 씨 육의 계산법은 십이, 십일, 십, 구, 팔, 칠, 여섯 개. 그리고 육, 오, 사, 삼, 이, 일 이렇게. 약분 이, 육, 십이, 음, 오, 이, 십, 이, 이는 사, 음, 이, 사, 팔, 삼, 삼은 구. 한 다음에 얘네들을 곱하는 게 나아. 약분할 수 있는 최대한 약분해.
그럼 얘는 분모가 이어야 돼요?
왜 이야? 그럼 이제 일 번을 보는 거야. 남자 네 명과 여자 두 명을 뽑을 거래. 남자 네 명은 열두 명 중에 뽑으면 될까?
아니요?
아니, 남자 중에 뽑아야겠지? 식이 뭐야?
칠 곱하기 아, 칠 씨 사.
어. 칠 씨 곱하기
그 잠깐만요.
응, 응.
오 씨 이.
그렇지. 요거 계산해주면 일 번 답이고요. 이 번. 특정한 두 명을 포함하여 뽑을 거래. 이 특정한 두 명 이런 말 나오면 이거 낙하산이라고 생각하면 돼. 백이 엄청나서 이미 낙하산으로 뽑힌 거야. 그럼 나는 이 전체 원래 열두 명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두 명은 이미 뽑아져 있는 거거든. 몇 명 중에 몇 명 뽑으면 될까?
열두 명 중에 두 명.
열두 명 중에 두 명은 이미 뽑아져 있어. 여섯 명 대표를 뽑을 거래.
아, 열두 명 중에 네 명.
아니지. 열두 명 중에라고 하면 안 되지. 이미 두 명 제외시켰잖아.
아, 그럼 열 명 중에 여섯 명.
그렇지. 그래서 이건 십 씨 육이 되는 거야. 이해하죠?
네.
삼 번. 적어도 한 명은 여자가 포함 이랬어.
여자가 포함 안 되게.
그렇지. 그러면 전체에서 뭘 빼야 돼? 전부?
연, 남자.
그렇지. 전부 남자인 것이 어떻게 될까?
칠 곱하기.
No. 전부 남자인데. 몇 명 뽑을 거야?
음, 여섯 명.
그렇지. 남자 중에.
육 곱하기.
남자 중에 남자 여성을 다 뽑아야 되는 거야.
칠 씨 육.
어. 그럼 전체 경우수는 뭔데?
십이?
응. C?
십이 씨 육.
그렇지. 이렇게. 이게 삼 번 답입니다.
헐.
똑같이 일, 이, 삼 번 하고 밑에 시작해봐.
이게,
음.
아, 오케이, 오케이.
자, 천천히 따지면 돼. 나는 이거 헷갈려서 항상 쓰거든. 에이비씨를 포함해서 열 명. 아, 그러면 에이비씨 포함해서 열 명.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명이 있구나. 근데 여기서 다섯 명을 선발할 때. 아, 여기서 다섯 명을 뽑을 거야. A는 선발되고. 그럼 얘는 이미 선발됐어. 그럼 네 명을 뽑는 게 맞아?
아니요.
아니야, 뭐, <laughs> 답을 다섯 명 뽑는 게 맞아?
네.
아니야. 몇 명 뽑아야 되는 거야?
네 명.
네 명만 뽑으면 되는 거야. 그럼 이 상황까지 봤을 때, 아, A 선발됐구나. 그럼 네 명만 뽑아야겠구나 파악하고, B, C는 선발되지 않을 거래. 어? 그럼 얘네들은 뽑으면 안 되네. 그러면 이 네 명을 뽑을 때 몇 명 중에 네 명을 뽑아야 될까?
일곱.
맞아. 얘는 A는 뽑아놨고 얘는 안 되니까 일곱 명 중에 네 명 뽑으면 되겠지. 칠십사가 되는 거야. 좀 시각화가 돼야 문제풀이가 쉬워.
근데 왜 네 명을 뽑아야 돼요?
다섯 명을 뽑을 거거든 원래.
네.
근데 A는 선발이 되고 라고 했어. B, C는 선발되지 않는 방법. 얘는 이미 선발되기로 했, 약속했으니까 그냥 우리는 네 명만 생각하면 되는 거야. 그 다섯 명 안에 A는 이미 들어가 있거든.
듣고서 해봐. 얘도 적어도가 나와서 조금 어렵거든. 적어도, 그러니까 홀수랑 짝수가 적어도 한 개씩 있어라 라고 했어. 이거 반대말 뭘까?
홀수와 짝수가 있, 없, 네.
근데 홀수와 짝수가 없을 수가 는 없지.
네.
이걸 좀 다시 말해봐. 홀수랑 짝수가 적어도 한 개씩은 있어라 라는 건
한 개씩은 없어야 된다.
적어, 어, 한쪽에 몰빵되는 경우는 안 되는 거야. 홀수만 생기는 것도 안 되고 짝수만 뽑히는 것도 안 된다는 얘기를 하는 거야. 이해돼?
하나씩? 각각 하나씩?
아니, 홀수만 네 개, 짝수만 네 개. 이런 건 안 돼. 그래서 얘는 전체 경우에서 홀수만 네 개인 것도 안 되고 짝수만 네 개인 것도 안 돼. 이렇게. 전체에서 얘를 제외시켜주면 문제가 원하는 답이 되는 거야. 홀수만 네 개다라는 건 어떻게 풀면 될까?
사, 삼, 이, 일. 곱해야 되지 않아요?
아니야. 뽑아내는 거는 그렇게 하면 안 돼. 숫자 다섯 개 중에 네 개 뽑으면 돼. 오, 씨, 사. 그 다음에 짝수 네 개는?
오, 씨, 아, 사, 씨.
그렇지. 이렇게. 그 더한 걸 전체에서 뺄 거야. 전체는 뭔데?
일부터 구.
그렇지. 거기서 네 개 뽑는 거.
구, 씨, 사.
어, 이렇게 뽑아야 되는 거야. 자, A를 포함한 어른 여섯 명. 아, 어른이 있는데 A도 있고 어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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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른. 이게 어른. 그 다음에 B를 포함한 어린이 세 명. B를 포함해서 어린이 세 명. 그럼 이렇게 세 명인 거야. 어른 세 명과 어린이 두 명을 뽑아서까지 풀어보자. 자, 어른 세 명 뽑아봐.
육, 씨, 삼.
응. 좋아. 그 다음 어린이 세 명. 어린이 두 명.
삼, 씨, 이.
그렇지. 그럼 이 뽑아서까지 푼 거야. 이 앞에까지 했던 거고. 이제 문제는 일렬로 세우는도 나왔어. 그럼 우리가 뽑아놓은 거 지금 몇 명이야?
아홉 명?
뽑아놓은 애들 몇 명 뽑았어 지금?
다섯 명?
다섯 명 뽑아놨잖아. 걔네들 세울 거야. 일렬로 세운.
오, 사, 삼, 이, 일.
그렇지. 오, 사, 삼, 이, 일. 오 팩토리얼. 이게 답이에요. 그 다음 A는 포함되고 B는 포함되지 않도록이래. A는 포함되고 B는 포함되지 않도록 네 명을 뽑아서. 아, A는 포함될 거고 B는 포함이 안 될 거래. 근데 여기서는 어른 아이에 대한 구별에 대한 얘기가 없지. 그러면 전체적인 거에서 보면 돼. 자, 우리는 네 명 뽑으면 돼 이제.
네.
A는 포함되고 했잖아. 그럼 A는 이미 선발됐다는 얘기야. 그럼 네 명 뽑을 게 아니야. 나 이제 세 명만 뽑으면 돼.
누 몇 명 중에서?
얘랑 얘랑 따로 해요? 이 포함을 해서 말 안 해줘요.
어, 뭔 소리야? 다시.
얘는 포함된다고 말하잖아요.
그래. A는 포함되고
B는 포함되지 않는다.
않도록. 어.
그럼 여기서 알아서 세 명만이라고 말 안 해줘요?
이 안에 이 말이 내포되어 있는 거지. 그러니까 네 명을 뽑을 건데, 그러니까 순서가 그래. 네 명을 뽑을 건데 A는 뽑고 B는 뽑지 마세요. 이 말을 조금 문장화를 시킨 거지, 멋지게. 그럼 네 명을 뽑을 건데 A는 뽑고, 어, 그럼 이제 세 명만 더 뽑으면 되겠네. B는 포함되지 마세요. 아, 그럼 얘네들 중에서 세 명 뽑으면 되겠네. 가 되는 거야. 그래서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명 중에 세 명 뽑는 거 칠, 씨, 삼. 근데 일렬로 세우는까지 했어. 그럼 몇 팩?
칠, 사, 삼. 아니 아니 뭔 소리야.
누누누. 몇 명 뽑았어 지금?
네 명.
네 명. 네 명. 결국 뽑아져 있는 애들은 네 명이거든. 그러니 사, 삼, 이, 일.
삼, 이, 일.
이게 정답입니다. You know?
아니요. 근데 그 여덟 명인데?
어, 원래는 어른 여섯 명, 어린이 여덟 명에서 총 여덟 명이 원래는 있었던 거야. 근데 A는 포함되고, 아, A 이미 뽑아놨네. 이제 일곱 명으로 줄은 거야. B는 포함되지 않도록? 아, 그럼 여섯 명 중에 골라야 되겠네로 바뀌는 거야. 어머? 아니다, 처음에 구, 아, 여덟 명 아니잖아. <laughs> 괜히 너한테 승질. 아홉 명이 있었잖아.
네.
선생님이 틀리면 선생님이 아홉 명이에요 라고 말할 줄 알아야지. <laughs>
<laughs> 저도 속았는데요. <laughs>
아홉 명에서 원래 네 명 뽑아야 되는데 원래 구 씨 사인데 이거 아니라고. 아홉 명 중에 뽑을 것도 아니야. A는 이미 뽑았고 B는 안 뽑을 거니까. 일곱 명 중에 네 명 뽑을 거 아니야. A는 이미 뽑아놨으니까 세 명만 뽑으면 돼. 이게 되는 거라고. 그리고 이제 어쨌든 뽑아놨더니 A도 있고 어떤 애들이 이렇게 있으니까 얘네들 나열시키세요. 일렬로 세우세요 했기 때문에 사, 삼, 이.
쌤, 근데.